게이밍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한성컴퓨터 FHD IPS 백사십사 헤르츠 게이밍 모니터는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으로 여러분의 게임 경험을 한층 향상시켜줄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이십칠 인치의 적당한 크기와 IPS 패널 덕분에 넓은 시야각과 선명한 색감을 자랑하며 FHD 해상도로 영상 시청이나 그래픽 작업도 무리 없이 소화합니다. 백사십사 헤르츠의 고주사율은 에프피에스와 액션 게임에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해 잔상 없이 생동감 넘치는 플레이를 가능하게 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설치도 간편하고 디자인은 세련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성능에 만족하며 이 모니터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매력적인 제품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